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매일 끝에 있는 하나투어 가이드 만나러 왔습니다. 아, 거기 있어?
딱 들어가네 아주.
너무 좋네. 아, 비닐이 이렇게 마련돼 있구나. 보조 배터리. 한산합니다. 아이고, 출국장마다 이렇게.
여기 있네. KT. 로미.
아, 그냥 지나갈 뻔했네. 응.
네.
있습니다. 한 게이트로 나가려고 출국하려고 줄 서 있습니다. 사람들이 좀 갑자기 많아졌어요. 버리는 곳 입구에 이런 게 있습니다. 밑에도 버리는 통이 되어 있어요.
뭘 또 찍어.
곳곳마다 이런 곳이 있습니다. 우리 이제 보안 검색대 통과하고 짐은 다 하고 나와서 이제 우리는 나오니까 또 이런 게 또 있네. 우리는 32 게이트로 갑니다.
좋다. <laughs> 보는 거 다.
<laughs> 아이고, 12시간 비행기 탈 생각하면 끔찍해요.
아, 어쨌든 그래도 끔찍해요.
<laughs> 우리 아침 잠깐만 아메리카노 하고, 아메리카노 물 샌드위치 15,000원어치입니다.
먹어도 돼요?
네, 드세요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유, 배고파. 제가 아이고, 한 3분에 한 대씩 쓰는 것 같네. 3분에 한 대씩. 예, 비계도 주고, 또 담요도 주고, 또 뭐도 줬지? 비계 담요? 또 뭘 줬는데? 아닌가? 두 개 줬나? 아, 이어폰. 점심이 나왔어요. 점심이 후식으로 이제 커피하고, 물을 1인당 한 병씩 주네요. 아, 이제 2시간 남았습니다. 물도 들어왔어요. 아침이랍니다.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환승하러 갑니다.
환승하는 곳인가 봐요. 이스탄불 공항 모습이에요. 갈수록 여기는 아테네 공항 집 찾아가지고 나왔습니다.
그리스 아테네에 도착했고요. 예, 한국에서 우리 오늘 그 10시 45분 비행기를 탔는데 무려 12시간을 날라서 이스탄불로 왔고요. 거기서 2시간 넘게 대기하고 다시 1시간을 달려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 호텔이 타일이 미끄러져 다치면 호텔 잘못이에요? 손님 잘못이에요?
호텔 잘못.
예, 유럽 국가들은 손님 잘못이에요. 여기는.
그리스 숙소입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아담합니다. <laughs> 우리의 아침 식사입니다. 아, 아크로폴리스에 왔습니다. 이제 주차장에 내려서 보이는 광경입니다. 저울로 올라갈 것 같아요. 저쪽으로. 바로 옆으로 올라가네요. 와, 멋있다. 와, 와, 저게, 아이고, 네. 와. 자, 이제 8시 되면 기다리고 있다가 입장해서 구경할 예정입니다. 우리는 일로 가지 않고 저기 그 공연장, 무슨 공연장이라고 했지? 거기를 먼저 보고 간다고 했어. 그 공연장이야?
그냥 깎고 계단으로 만들어.
그리스의 눈부신 아침 햇살입니다.
이문세가 부른 거야.
아, 그렇지. 아이고, 여기도 멋지다, 야. 여기가 더 멋지다. 여기 다 보이네. 아우, 여기 다 보이네. 우와, 여기 봐봐. 이쪽 봐봐.
정말 올라오기 전에 사람들.
와. 감격스러운, 이 신발이 미끄럽구나. 감격스러운 순간. 아이고, 와. 여기가 이제 출입구.
그리스 시내가 정말, 아니지, 아테네지, 그지?
아테나지, 아테나.
아테네 시내가 다 보이네, 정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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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.
네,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
미끄럽다, 정말. 이게 입구라는 거지? 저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?
하나가 파르테논 신전이고 하나가 얘예요. 근데 얘는 조그만 이제 미니 신전이 되겠고요. 자, 이제 요 안쪽
여기요? 문을 들어가고 있어요. 와, 어이구. 이게 2000년 전, 아니지. 6000년 전도 더 됐나?
뭐, 기원 전이니까, 기원 전 600년이니까, 2000년이 2000.
그래요? 600년? 아, 저게 파르테논이구나. 와, 와. 그래, 보수공사 한다더니. 와,
저거.
저거로 들어간 거야.
네, 저기 저 지금 기둥이 5개 있잖아요.
아이고, 멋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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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져.
저 원래 6개인 거 알고 있는데
자, 세신을 심겼다는 여인 6명이, 여인 6명이 <laughs> 지붕을 들고 있는 배신자 6명 들고 있는 신전.
그래서 한 개를 영국의 엘긴 백작이 가져가고요. 예, 여기 아테네 그 박물관. 하나는 대영 박물관.
그다음에 그 앞에 올리브, 아테나 여신이 기념 선물로 주었다는 올리브, 아니, 나무.
자, 나중에 오신 분들 다시 여기 모여 계세요. 설명드릴게요.
싶은데.
들어오는 문 뒷면. 바람은 찹니다. 찬데 패딩, 경량 패딩 입고 속에 겨울옷, 겨울 티셔츠 껴입고, 그 다음에 겨울 바지 입고, 마스크 목도리. 아우, 손이 약간 시려워요. 바람이 셉니다. 아침 8시 좀 넘었어요. 자, 저기는 성곽인가 봅니다. 성곽까지 걸어갔다 오겠어요. 여기는 이제 뒷면.
쭉 돌아가면,
저 성곽까지 갔다가
네, 여기가 이제 1회 올림픽이 열렸던 고대 올림픽 스타디움이고요. 네.
올림픽 경기장이랍니다.
뭐 보인다고 찍으려면 이쪽 보고 찍어야지.
여기는 더 점심 식사하러 왔습니다.
그러니까.
아우, 맛있겠다. 맛있나 보자. 점심 세 가지인가 봐요. 닭죽, 샐러드, 닭 다리.
차가 또 좋습니다. 훨씬.
탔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칼람바가 지역에 왔어요. 칼람바가 여기가 이제 우리가 들어갈 메테오라예요. 메테오라. 그래서 좀 있으면 여기 올라가실 거고요. 다리 이런 걸 만들었겠죠. 그리고 나중에 도르래 같은 걸 매달고. 근데 예전에 도르래 기술이 뭐 얼마나 뛰어났겠어요. 잘못하면 떨어져서 죽고. 예, 그리고 여기서 호텔까지는 몇 분 걸릴까요? 여기서 호텔까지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
2시간 걸린다.
30분?
네, 여기서 한 10분 걸리는데, 그럼 일부러 돌아서 한 2시간 걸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2시간 걸리기 때문에. 그래서 10분 걸려요.
바로 여기 아유 알아.
10. 아, 저기를 예전에 다 직접 기어서 올라간 거예요. 예, 암벽 등반해서 올라간 거예요. 예, 그러다 떨어지면은 바로 이제, 예, 떨어지면 꽥이죠, 꽥.
그 얘기를 몇 번이야.
저 위에 바로
아, 저기 갔다는 거야 지금?
그리고 이제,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그러니까 가장 운동신경 좋은 사람이 갔겠죠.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올라가서 밧줄을 내려주면 그 다음 사람은 이제 밧줄을 타고 올라갔겠죠. 예, 제일 처음에는 이제 가볍고 운동신경 좋은 사람이 그냥 올라갔을 거고요.
길을 내서
와.
잘하는 그죠?
자, 이 수도원에 구경하러 왔습니다. 아, 올라오는데 너무 멋졌어요. 여기서 이제 내려서 이쪽 길을 따라 정문으로 들어가 봐서 구경하고 나오겠습니다. 자, 수도원에 왔습니다.
그 직원분이 빨리빨리 하라고 그랬거든.
여자들은 이런 치마를 입으라고 해서 거기 있는 거를 입었습니다.
요 도로래. 밑에서 사람 끌어오르는 도로래 같아요. 내부입니다. 내부 둥글게
그래서 그리스는 정말 하이라이트가 이게 두 군데입니다. 이거 두 군데이기 때문에 이건 두 군데 보면 이제 그리스 다 본 겁니다. 그래서 이제
묵었던 호텔 메테오라 아래 동네 아래 <laughs> 이런 게 저녁 식사입니다. 제가 묵었던 메테오라 아래 마을 숙소입니다. 그냥 편히 잤는데 좀 좁았어요. 자, 메테오라 아래에서 아침 식사.
맛있게 드세요.
네.
찍었어.
자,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
기록에 다 남기시는 분이시네요. 되게 꼼꼼하신가 봐. 기록에 다 남기시는
유튜버세요? <laughs> 돼지고기 케밥이랍니다.
내가?
나왔어요?
먹으면 약이건.